잘 쉬다 갑니다. 바다 한번 보고 벳부 오면 또 지옥 온천을 안 갈 수가 없어서 지옥 온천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보려고 하는 그 축제거든요. 이따 저녁에 볼 건데, 그래서 여기 되게 유명한 불꽃놀이 축제를 하나 봐요. 딱 이 자리에서 축제를 하네요. 불꽃놀이 볼만 하겠다. 이따 너무 기대되는데요. 오늘 호텔 예약했는데 체크인 하기 전에 짐을 좀 맡겨놓을 수 있을까요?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이스 아메리카노 grande size one. Yes. 커피 맛은 비슷? 좀 연한 느낌 나는 것 같다. 벳부 기차역인데 그 뒤쪽으로 보이는 저 산들, 설산이 너무 예쁘네요. 바라보는 풍경이 왜 이렇게 다 멋있냐? 저 산 위에 도로가 굽어져 있어요. 잘 안 보이시니까 핸드폰으로. 역을 통과해서 역 뒤쪽에서 버스를 타고 가야 되네요. <laughs> 산타 옷 입으셨다. 요 분이 벳부에서 온천을 개발한 분이라고 인터넷에서 본 것 같은데 크리스마스 시즌이라고 산타 옷 입으셨네? <laughs> 1번, 2번 버스에 돼 있다고 봤었는데 요 선큐가 돼 있어요. 한번 타볼게. 이거 안 가면 어떻게 하지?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네. 처음에 여기 걸어오려고 했었거든요. <laughs> 근데 걸어오려고 했었는데 생각보다 고지대네. 걸어오지는 못했을 것 같고, 와, 여기 근데 오자마자 그냥 바로 유황 냄새가 난다. 요 버스 내리자마자 유황 냄새가 나요. 지옥 순례 코스가 있는데 가장 유명한 데가 우미지옥, 바다지옥 이렇게 있대요. 그래서 그쪽 코스로 한번 돌아보고 시간이 남는다면 순례 코스 한번 따라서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요 순례 코스가 어디서부터 처음 시작인지 모르겠어.
카드 no. 우미 지옥이란 곳을 들어왔습니다. 여기저기서 수증기가 퍼져 나오네. 와, 유황 냄새 많이 난다. 와. <laughs> 수증기 올라오는 것 봐. 천연 미스트인데? <laughs> 오, 유황 냄새. 와, 뭔가 신비롭다. 등산 같은 거 할 수 있는 산책 코스도 있네. 산책 코스가 아니고 약간 신사 같은 곳이네요. 아, 진짜 엄청나긴 하다. 또 계란 한번 먹어봐야지. 아, 니, yes. 너무 뜨거운데? 제가 진짜 계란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 삶은 계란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뭐 계란 후라이나 찜 뭐 그런 건 다 좋아하는데 삶은 계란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반숙? 지옥 분기 이용 온실. 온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요 연꽃잎 같은 거에 동전을 던져놨어요. 저도 유튜브 잘 되라고 소원을 한번 빌어보겠습니다. 한번 소원을 빌어볼게요. 여기 색깔이 다르구나. 와. 족욕할 수 있는 곳인데 족욕하고 나니까 뭔가 좀 시원한데? 발이 좀 가벼워진 느낌이 엄청 많구나. 제일 관심 있는 거는 요 도깨비 있는 거랑 악어. 다음 목적지는 아마 여기 카마도 지옥. 카마도 지옥으로 한번 가볼게요.
카마도 지옥인데 친절하게 크리스마스. 와, 이거 마스코트 아니야? 얘가? <laughs> 와, 색깔 진짜 이쁘다. 아, 엄청 처음 먹어보는 맛. 라무네. 계란은 아까 먹어서 요거 처음 봐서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아, 여기 있는 링을 버리고 누르면 된대요. 자세히 보면 구슬이 있는데 이 가운데에 구슬 이렇게 걸리게 해서 따라 마시는 거예요. 이쪽으로 안 먹으면 구슬이 위에 막혀가지고 음료가 안 나와. 악어는 되게 가까웠어. 바로 담장이 그려져 있네. 악어와의 만남. 악어 떼. 오, 악어 엄청 많네. 오, 깜짝이야. 바로 앞에도 있었어. <laughs> 사실상 코스 하나하나는 엄청 짧네요. 특색 있는 코스가 아닌 이상 좀 돈이 아까운 느낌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아, 진짜 요즘 운동 부족인가 봐요. 너무 힘드네. 로쿠세이. 가봐야겠다. 안녕. 저 멀리 보이는 벳푸타워를 한번 올라가 볼게요. 벳푸 타워까지 왔습니다. 여기 입장권을 무인 판매하고 있네. <laughs> 올라갔다가 내려와 볼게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더 좋다. 지금 불꽃놀이 음향 리허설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이날 예약할 때 저기 있는 호텔을 봤었거든요. 근데 가격이 <laughs> 1박에 60만 원이라 차마 저기는 예약하지 못했습니다.
ポーズ。もう一回ちっちゃくなってポーズ。友達見た見た。
지금 사실 요 앞에 야끼니쿠 집을 들려서 저녁을 간단하게 먹고 벳푸 그 크리스마스 그 행사를 보려고 했었는데 지금 사람들이 다 행사장으로 가고 있어요. 불꽃놀이 자체는 8시부터 시작하는데 지금 6시 12분인데 벌써 다 행사장으로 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가도 되나? 가서 할 게 없을 것 같은데? 아까 낮에 봤던 벳푸 타워가 불 들어오니까 너무 예쁘네요. 불이 바뀌네. 그냥 여기 사람들 따라 이동하다가 불꽃놀이 끝나면 야끼니쿠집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가보도록 할게요. 와, 이 노점상들이 있는데 밥을 안 먹었어도 되네. 야끼니쿠 들릴 게 아니라 일로 바로 오기를 잘한 것 같아요. 괜히 야끼니쿠 들렸으면 더 아쉬웠을 것 같아. 잘 보이진 않는데 여수 밤바다 감성이라고 해야 되나? 좀 공업 산업단지 막 그런 느낌은 있어요. 와, 사람들 진짜 많다. 사람들 진짜 많고 여기서는 한국말을 아직까지 한 번도 못 들었어요. 와, 먹을 걸 하나 사가지고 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요 안쪽 들어가는데 따로 제재하거나 막 그러진 않는 것 같아서 여길 오이타현이라고 해야 되나? 이쪽 그냥 금방 사람들 다 모인 것 같아. 줄을 서서 음식을 받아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니야, 내가 일본 왔으니까 타코야키를 먹어야 되겠어. 길거리 야끼소바 맛도 너무 궁금한데? 지금 좀 쫄리긴 해. 그래도 나름 여기저기 막 돌아다녔는데 진짜 한국말이 어느 정도 들렸단 말이에요. 특히 지옥온천 갔을 때는 한국말이 많이 들렸는데 와, 여기는 하나도 안 들려.
そしてクリスマスソングを披露してくれます。
일본식 타코야키를 먼저 먹어볼게요.
皆さん
참, 생강향이 나네. 배고팠나봐. 야끼소바도 한번 먹어볼게. 숙주가 살아있네.
2日とも楽しんでいただければなと思います。本当に。
みんなの前でこのけん玉を披露してもらおうと思う。
갑자기 블랙 산타가 나타나서 둘이 싸우고 있어요.
みんなできるかの？
아, 나 진짜. 근데 보면서 좀 현타 오는 것 같아.
よーし、いい子じゃ。
한국에서도 크리스마스 축제 같은 거 안 다니는데 일본까지 와서 이런 거나 보고 있고.
それ じゃあまずは前の2列の子 供 たちにやっ ても らおうかの。1分じゃ。1分で、1分終わった らみんな座るんじゃぞ。
블랙산타 이겨라.
合図するからの。
7시 47분이고요. 잠깐 동영상 찍고 있는데 그때 딱 폭죽이 잠깐 몇 개 터졌거든요. 그래서 그거 찍을 수 있어서 좀 다행인 것 같고, 이제 애기들 노래 부르는 그런 행사는 끝났고 잠시 후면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찍고 있어. 한국 노래도 해주는데 한국 노래 나오는데 왜 소름 끼치냐? <laughs>
ですね、別府は遅い時間まで入れるところた くさん あります。
진짜 멋있게 잘 꾸며놓고 특히 중간에 한국 노래 나왔을 때 조금 뭉클하더라고요.
ぜひこの寒さで ね、ちょっと寒 くなっちゃったなという体を温泉でしっかり2023 1 日目 のステージのスパイが行われまし た。
요 진짜 수천 명이 모인 이 공간에 한국말이 단 한 명도 안 들렸거든요. 그걸 들으니까 진짜 좀 기분이 약간 벅차오른다? 이 영상은 아마 크리스마스가 지나서 업로드가 될 것 같지만 그래도 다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2024년 좀 소망하시는 일, 하고자 하는 일 모두 다 이루셔서 뜻깊은 한 해가 잘 되시길.
子どもたち、この後解散となるんですけれ ども、今このステージに向 かって移動してくれ ている途中です。保護者の皆様はステ ージの前で少し待っていてく ださい。このステージから会場でお待ちしておりますよ。
사실 지금 야끼니쿠를 먹고 싶은데 잠깐 방에 들어가서 한 20분?
24日のクリスマ スイブも皆様と一緒。
30분 정도 있다가 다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서 어디 이동하지 못할 것 같아. 한 번에 차를 다 막아놓고 사람들 다 건너게끔 하고 있어요.
요런 건 진짜 잘했다. 맥주 한 캔 사가지고 진짜 숙소에서 한 30분 있으려고 했더니 사기도 힘들겠네. 자, 지금 야끼니쿠집을 찾아왔는데 구글 평점이 4.8점이더라고요. 근데 한글 간판이 있는지 몰랐어. 연기. 불을 직접 지펴주시네. 하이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한국 하이볼이 맛있어. おいしい. おいしい. 데리야끼 소스가 맛있네. 나마비루. 되게 대창 굴 땐 원래 그런 거란다 하면서 너그러운 미소로 저를 쳐다봐 주시고 계십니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